엘사가 창밖을 바라보고 있어요. 밖에 예쁘게 눈이 내리고 있네요. Oh yeah. 백설기처럼 새하얀 눈. 심바는 눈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이네요. 오늘은 집에 특별한 손님이 올 거예요. 심바와 엘사는 아직 모르는 것 같죠? 왜? 어디선가 으악! 살에 걸린 목소리가 들려요. 오늘의 손님 대가리 큰 비둘기 집사예요. 오늘은 살에 걸린 비둘기 집사가 심바 and 엘사를 돌봐줄 거예요. 에이씨, 아무리 봐도 집사 같은데 심바는 그저 한심하기만 하네요. 엘사는 그냥 무시하기로 했어요. 심바가 불쌍해서인지 비둘기랑 놀아주고 있어요. 성공! Oh yeah! 키만 멀대같이 크지? 더 신난 살에 걸린 비둘기. 왜? 오늘은 심바 and 엘사의 심장 사상충약 바르는 날. 심바부터 심장 사상충약을 바를 준비를 하는 신난 비둘기. 눈이 잘 안 보이나 봅니다. 쓸데없이 눈만 큰 비둘기네요. 와, 심바 표정 보소. 일본의 온천을 즐기고 있는 일본 원숭이 표정 같네요. <laughs> 오오오오, 온천 끝났니?
다음 차례인 걸 아는 엘사가 세상 다 산 표정을 하고 있어요. 진정한 썩소를 보여주는 우리의 엘사.
심장 사상충 끝나고 심바 털관리를 하는 비둘기.
엘사는 아직도 썩소를 하고 있어요.
Nope.
이번엔 무엇을 하려는 것일까요?
심바와 엘사 밥을 챙겨주려는 따뜻한 마음씨를 가진 비둘기의 모습. 그냥 따면 될걸. 오버하는 이소룡 비둘기. 밥 시간이면 항상 심바와 엘사는 대기 중.
한 주 대기 중.
배가 고파서 엘사가 식탁 의자로 올라오네요. 밥 주기 성공한 살에 걸린 비둘기의 리액션. 아, 별풍선 한 개라도 주고 싶다. 일과를 다 마친 살에 걸린 비둘기. 더워서 물을 찾고 있네요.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